적이 받는 정화가 1만큼 증가합니다. 나와 센티넬 적이 받는 정화가 1만큼 줄어듭니다. 중첩 4개 획득. 전투 시작 시 MMO 적용. MMO 적용. 에이피언의 추락. 무너지는 하늘. 무난하게 유성우 오스트라로 좀씨. 그렇지. 아, 왜 이렇게 아파. 한 번만 더. 회복하고. 다다다닥. 뭐야, 본인한테 4타락. 아이씨. 어느 쪽에 쓰든 타락이 뜨면 내가 죽어. 까비. 피 한 칸 달겠구만. 어, 허리케인 패스. 패스. 에이피언 아직 아니야. 패스. 유성우. 그래. 타락불구 하나 필요해. 혼돈주사위를 뽑습니다. 고요 획득. 다 때려. 유성우를 7번이나? 아씨. 에이피언의 추락이 떠야 쓰지. 그냥 써? 쓰긴 해야 되잖아. 나이스. 어거거거광.
자, 일단 회복하고. 거거거광 거거거광. 23댐 딱댐. 따끔한 번개. 이건 아니야. 따라쟁이? 따라쟁이 좋지. 정전기장 하나 필요해. 위험주사위. 번개? 유성우 붙어있으니까 하나 정도? 광명, 치명타, 별의 부름. 별의 부름? 아니야, 패스. 파괴가 나은가? 타락불가 하나 끼자. 아, 얘네 좀 빡센데. 따닥. 굴려봐. 따다다다다다닥. 39댐. 그림자 망토. 은신. 은신. 너 죽어. 표표. 타락불가. 거거거광. 백날 때려봐라. 정전기장. 번개. 번개. 죽어. 정전기장. 이것도 써야 되잖아, 무조건. 거거거광. 혼돈. 쓸까. 뇌우. 그러면 일단 걸고 다 때리면 되잖아. 컷.
정전기장 회피. 하나만 더 넣자. 천등의 용수 패스 패스 패스. 어? 저게 타락을 가할 때마다 빛의 방패. 센티넬에게 정화를 가할 때마다 적 하나가 정화를 받습니다. 내 턴 중 타락을 받을 때마다 무작위 적 하나가 내가 받은 타락만큼 정화를 받습니다. 내가 타락. 아, 정전기장 있으니까 내가 타락을 받을 일은 별로 없겠지. 파괴, 파괴, 무조건 파괴. 센티넬 필요 없어. 무조건 별의 축복. 스타터 주사를 플레이할 때마다 정화를 가합니다. 뇌우 미덕을 바람의 주자 미덕으로 교체합니다. 에올리스 신점 1 획득. 셋 다 별로냐. 그나마 이거? 따라쟁이. 그냥 한번 시계 투자해. 다다다닥. 어떻게 죽일 수 없나? 막혔네. 그나마 이게 있어서 다행이다. 꺼거거강 끝. 개센데? 전체 공격 집어 그냥. 뽑기? 드로우는 언제나 옳다. 모든 적에게 은신을 적용합니다. 전투 시작 시 몽롱함 4 획득. 무작위로 변경이 낫겠지. 블랙홀 망원경을 찾았습니다. 넘길 수 없는 블랙홀의 축복 하나를 획득합니다. 주사위 2개를 뽑습니다. 적 하나에게 괴로움을 적용합니다. 아유 좋아. 너무 좋아.
야위.
어우 패 터진다.
야.
뽑기 굴려봐. 아이씨.
너 정전기. 어차피 무작위 얘한테 다 꽂히잖아. 어우, 좋아 좋아. 보자. 정전기장만 많이 나와. 굴려. 타락불가. 일단 이거 때려봐. 다다다닥. 31댐 딱댐. 다음 너. 다다다닥. 안 죽는구만. 매우 따다다닥. 어우씨, 죽을 뻔했네. 두 장 뽑아. 일단 회복 좀 하고. 잠깐만, 따라쟁이잖아. 굴려봐. 굴려봐. 아, 염병. 일단 <laughs> 회복하고 얘한테 쓸까? 죽여. 혼란 70% 됐네. 광명 70%. 무작위 한 대만 더. 하트 하나 까이겠는데? 아, 타락불가 떴어야 됐는데, 씨. 너 죽고 나 죽자. 천득영수 살아있는 산들바람. 회피? 아니야, 필요 없어. 고장난 탐조등. 유성우 드로우가 있는데. 유성우 드로우.
주사위 하나 복제. 에이피언 이거 위험주사위 패스. 번개, 대규모 정화, 광명 패스. 에픽상점 가봐. 적에게 타락을 가할 때마다 내가 3정화를 받습니다. 좋네. 보자. 타락불가 너한테 걸고, 정전기장 걸고, 유성우 따다닥, 유성우 따다다다닥. 앞으로 뽑는 두 개의 혼돈주사위가 에픽주사위가 됩니다. 였구나. 그러면 41정화. 뻑. 아, 이번엔 유성우 액션이 없네. 에이피언만 뜨고. 그래도 죽나? 그럴리가. 쉴드는 하나 걸어놔. 타락불가. 말벌가루 쓰고. 정전기장 걸려있지. 뇌우 쓰면 끝. 번개 패스, 상단방어 패스, 시간무제한 패스. 이로운 바람 필요없어. 타락불가? 아니야, 필요없어. 하트 하나 있는 동안 정화 증가. 마법주사를 플레이할 때 버리는 대신 파괴합니다. 주사위 풀에 30개, 이거는 패스. 마법주사위를 플레이할 때 버리는 대신 파괴합니다. 무작위 이벤트. 모든 적에게 무한 은신을 적용합니다. 상관없을지도? 별의 축복. 안전주사위 아무 유형의 혼란 액션 또는 무작위 정화로 치명타를 가할 때마다 치명타 배수가 증가합니다. 이거는 못 터트리고, 적이 주사를 다시 올릴 때마다 이것도 못 터트리고, 그나마 이거? 하트 하나 까이겠지 뭐. 적이 타락을 피할 때마다 해당 적이 45의 정화를 받습니다. 이거 일단 집어.
다음에 광역 회피 거는 거 있으면 무조건 집어야겠다. 필요 없어요. 정화 마저 가라. 별의 축복 500배. 적에게 정화를 4회 갈 때마다 내가 1 받습니다. 그나마 이거? 무지개빛 1 획득. 내가 가하는 혼란이 175% 확률로 정화라고 100% 확률로 치명타? 필요 없으니까 일단 써놓고 두 장 뽑아. 타락불가 혼돈? 써봐. 내가 맞았다. 드로우 없어? 아이씨. 정전기 걸어 일단. 회복 좀 하고. 걔한테 걸어도 되겠는데? 드르르르. 유성우가 왜 이렇게 안 뜨냐? 개 잘 뜨네. 정전기장 걸려있지. 타락불가를 얘한테 써. 정전기장 한 번 더 써. 따라쟁이. 따다다 따다다다 따다다다. 39댐 39댐 컷. 드로우는 언제나 옳다. 치명타 배수 뇌우? 그나마 뇌우? 에픽 주사위를 넘기긴 좀 싫은데 필요 없을 것 같기도 하고. 가져가자 일단. 그래도 주사위 뽑고 기절, 주사위 뽑고 쇠퇴, 가는 정화 1증가. 드로우 이미 풀 드로우야. 이미 풀 드로우. 가는 정화 1증가, 죽음 폭탄 이거다. 일단 위험 주사위. 무너지는 하늘 패스. 회피? 아까 뭐였지? 저기 타락을 피할 때마다 45 정화를 받습니다. 그래, 상대한테 하나만 걸어도 터질 거란 말이야? 대장간 상점. 파괴를 좀 해야 되는데? 파괴해. 방패 파괴. 방패 파괴. 혼돈 파괴.
타락불가 나한테 걸어. 정정기장 없어? 없네. 회피. 너 한 번만 회피해봐라. 이걸 안 하네. 까비. 그렇지. 정전기장 걸고 회피 하나 더 걸어 그냥. 따라하고 따다닥. 회피 사라졌는데? 45 정화가 뭐에 씹힌 건가? 아, 증강된 붙어있었나 얘한테? 까비. 매우 써. 어쨌든 아, 이거 안 썼다. 깨면 그만이야. 57댐 빡. 재생의 성 미덕갱신 필요 없어. 격렬한 돌풍. 타락이 정화와 같은 확률로 치명타를 발동합니다. 치명타 50 획득. 이건 못 참아. 방향감각 상실 획득. 이로운 게 없어. 안전주사위, 스타터 주사위 필요 없어. 4 이상의 타락을 발 때마다 1 감소. 그나마 이거 파괴하러 가야 돼. 패스. 별의 축복 땡겨. 안전주사위나 혼란으로 정화를 가하면 치명타 배수 증가. 정화를 3회 가할 때마다 빛의 방패 증가. 균형주사위 플레이할 때마다 드로우. 균형주사위 2개? 정화를 3회 가할 때마다 무작위 대상에게 빛의 방패 적용. 이거다. 파괴. 하급방패 파괴. 상어 아저씨 또 왔어?
그냥 샌드백. 이 아저씨한테 맞아본 적이 없어. 왕, 왕, 뻑. 회피? 잠깐만, 이게 뭐야? 필요 없어. 드로우. 쌍드로우. 정정기장. 타락 불가. 치마타 50 획득. 아저씨한테 회피 걸고 나한테 타락 불가 걸고. 다다다닥. 버려. 이번 턴에 끝이지. 대충 때려. 뻑뻑. 공명의 소리. 혼돈주사위고. 안테나 충전. 유성우 액션을 플레이할 때마다 대상에게 타락을 가하며 대상에게 회피를 적용합니다. 어? 타락을 가하면서 회피도 적용? 이거다. 네우 재련은 너무 늦었고 75% 확률로 타락을 회피합니다. 적이 타락을 피하면 정화를 받습니다. 이거 되나? 연막탄을 터뜨려도 회피가 감소하지 않습니다. 회피를 모두 잃습니다. 이거 뭐가 먼저 터지지? 궁금해서 못 참겠다. 센티넬에게 정화를 가할 때마다 그나마 이거? 일로 가자. 에이피언의 추락 두 장이면 되지. 패스. 파괴, 혼돈, 혼돈 파괴.
대장간 상점. 아니야. 하늘 가르기. 그래, 이거. 회피, 연막탄, 치명타 이미 있으니까 됐어. 하트 희생, 별의 축복 획득! 보호 획득. 내 턴 중 타락을 받을 때마다 타락만큼 정화를 받습니다. 그래. 하늘 가르기. 안테나 충전. 연막탄. 격렬한 돌풍. 뽑아. 그게 없네. 정전기장. 그냥 갈겨. 아무나 맞아라. 51뎀, 51뎀. 안전주사위로 50의 정화를 가하세요. 치명타 터졌으면 죽은 거 아니야, 쟤? 이게 안 터지네. 컷! 클리어. 쉽네.